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자, 세계편 빨리빨리 계속 가볼 건데요. 이제 인도로 가보겠습니다. 인도. 통솔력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필요한 게 많아지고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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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작부터 저렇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면 안 되지. 오이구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 어 뭐야 인도 보스였구나. 아, 아이템 쓰고 올걸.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는 갑자기 심지어 스피드업까지 해놔가지고 어휴, 완전 정신 정신 정신. 어, 빨리 가파마인 불러주고. 잊어버렸어요. 아우, 지금 뭐야 저 어, 무슨 왕이야 왕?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손 하나 까딱까딱 하면은 쟤네들 와인잔까지 들고 있어요. 진짜 웃긴다. <laughs> 적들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저게? 휴, 그래도 일단 초반에 밀려오는 적들 물리친 줄 알았는데 우리 친구들이 또 많이 사라졌네. 언제, 언제 이렇게 많이 사라졌지? 부르기 뒤에도 빨리 다 불러야겠다. 가파마인이 아직 쿨타임이 안 돌아왔습니다. 이제 돌아왔어요. 하지만 돈이 없고요. 어휴, 너무너무너무 정신없어. 이거 속도 빠르게 하는 걸 괜히 했나 봐요. <laughs> 아니야, 뭐 빠르게 하나 안 빠르게 하나 사실 비슷하긴 한데 이 친구들 부르는 거를 계속 눌러줘야 되니까 정신없이. 어, 돈은 쌓이는데 쿨타임이 안 돌아오네. 계속 밀리고. 아, 이거 매스 찍고 하거나 아니면 그 뭐냐 스냥이퍼라도 하나 쓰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인도가 중간 보스네요. 중간 보스 따지고 보면. 어휴, 뭐 그냥 계속 밀려요. 저 왕이 아주 그냥 너무 세서 이 뒤에까지 계속 불러주려니까 이게 돈이 많이 쌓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헷갈려요. 이렇게 뒤에까지 부르려니까. 어떡해, 우리 성 부셔지겠어. 안 돼! 다 부르기. 이 뒤에 것까지. 이, 아, 그 야옹컴인가 그 아이템이 친구 자동으로 부르기도 있던데. 아, 부셔졌다 결국에. 슬프다. 아, 슬프다. 오랜만에 부셔졌네. 보스 남은 체력 칠십삼 퍼센트? <gasps> 아직 많이 남았네요. 화면이 꼭 한 번 나갔다 들어오면 이렇게 바뀌어 있더라고요. 보스가 칠십삼 퍼센트, 이게 쪼무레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정작 보스 공격을 많이 못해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칠십삼 퍼센트면은 어휴, 잘 버텼네 나름.
제 생각에는 기준에서는. 이 뒤에 이 불빛 들어와 있는 게 조금만 보이면 좋겠는데 쿨타임이 찼는지 안 찼는지를 모르고 위에도 부르기가 정신없다 보니까 돈이 많이 쌓여 있는 걸 못 보고서는 가게 돼요. 지금 통조림 세 개를 써서 꽉 채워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돈이 많아요. 또 아까 이미 또 max도 찍어놓기는 했었고. 아, 인도가 이렇게 복병이었구나. 그래도 지금 다행히 또 이제 밀릴 수도 있기는 한데요. 아직까지 밀리고 있지는 않아요. 아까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뒤에 있는 페이지 친구들을 많이 못 불렀어요. 그래서 닌자랑 카니발로만 버티기에는 너무 적들이 많이 나와서 한계도 있는데 돈도 많은데 못 불러가지고 아까 조금 아쉽게 졌지만 심기일전을 해서 다시 통조림으로 시작을 한 판은 아직 밀리지 않고 절반까지 방어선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다람쥐 막 밀려나와요, 밀려나와. 저런 다람쥐들 밀려나올 때 냥코 대포 한 방이면은 좋은데. 그래도 가파마인이 범위 공격에다가 빔 하고 쏴주기 때문에 괜찮아요. 야, 이 뒤에 있는 애들 이렇게 다 부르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laughs> 뒤에는 어차피 잘 부를 일 없다고 대충 놓고 막 업그레이드도 하나도 안 해주고 아무나 갖다 놓고 그랬는데 그래도 결국에 열 마리, 열 마리를 다 데리고 다니면 어떻게든 쓰긴 쓰네요. 없는 거보다 훨씬 낫고 뭐 돈이 남아있으면 다 불러줘야죠. 한 명이라도 더 공격해주고 몸빵해주고 할 수 있으니까. 와, 인도 하나만 깨도 뭐 시간이 speed up을 했는데 이 정도잖아요. speed up을 안 하면 이 그 세계편 보스인 달 엄청 오래 걸렸다 그랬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상황이 될 뻔했습니다. 아, 이제 또 우리 친구들 조금씩 밀리고 있어요. 그래도 다행히 냥코 대포 써서 살짝살짝 또 조금은 밀어낼 것 같은데 일단 이 왕을 물리쳐야 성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힘들어도 왕을 물리쳐야 합니다. 체력이 도대체 얼마가 남았을까? 아까 칠십삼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오십 퍼센트 밑으로는 떨어졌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뭐 안 떨어졌으면 안 되지. 그러면 고양이 통조림 세 개씩 도대체 몇 개를 더 써야 되는 거야. 떨어졌을 거야. 굳게 믿고 있습니다. <laughs> 믿어야죠. 우리 믿-, 믿어야죠. 믿어야죠. 우리 친구들을 믿어요. 가파마인이 범위 공격이고 표류 고양이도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범위인 애들이 이제 앞에 이 친구들 물리치면서 함께 조금씩은 저 왕을 공격을 해서 살짝살짝 뒤로 밀어내고 있잖아요. 그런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체력이 조금은 줄었을 거예요. 안 줄지 않아요. 줄어요, 줄어요.
<laughs> 주문을 외우는 것 같아요. 줄었을 거야. 설마. 이거 어떻게 다 그쵸? 어, 제가 아무리 왕이어도 아무리 적이 세도 우리가 이렇게 많이 열심히 공격을 하는데 조금은 줄겠지 설마. 조금 밀리더라도 왕 체력이 줄어서 결국 왕이 무너지기만 하면 뭐 나머지는 쉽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으니까요. 좀 밀리는 거 괜찮아요. 아직 통조림, 어, 로그인 보너스로 오십 개 받고 시작했기 때문에 오십 개면 몇, 몇 번이야? 열, 한 삼, 삼, 세 개씩 하고 나면 열여섯 번을 계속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설마 열여섯 번 동안 못 이길까? 이제 겨우 한 번 다시 시작했는데. 아, 도대체 체력이 얼마 남았는지 궁금해서라도 한번 쓰러져 보고 싶네. 우리 성 부셔지면 다시 시작하시겠습니까? 하면서 그때 보스 체력 얼마 남았습니다 알려주잖아요. 궁금하다, 궁금해. 얼마가 남았을까? 우리 보스 체력? 진짜 빨리 누르고 있어요, 저. 와, 정말 손이 정신없이 정신없이 돌아가고 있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 열 마리의 고양이를 뒤에 페이지에 있는 애들이 보이게 하는 방법이 없겠죠. 뭐 그건 시스템적으로 안 돼 있는 거니까. 너무 답답해요. 이 뒤에 안 보이는 건. 그 평상시에는 별로 쓸모가 없었는데, 어? 언제 물질렀어? 오, 대박. <laughs> 정신없이 앞뒤 페이지 이거 바꾸는 것만 보느라고. 어머, 시간이 너무 걸린대. 조금 더 강해진 다음에 도전해달래. 뭐야 이게? 저런 애, 저런 애 푯말 들고 있는 애 처음 봤어요? 웃긴다. 뭐, 그럼 뭐 끝까지 이거 성 부셔도 안 된다는 거야? 실패했다는 <laughs> 건가? 스코어 영 점. <laughs> 시간 초과했나 봐요. <laughs> 하지만 스코어는 영 점이긴 해도 못 깬, 못 깼어? 잠깐만, 미션에서. 아, 캄보디아였어. 그래, 캄보디아였기 때문에 인도가 중간인 줄은 몰랐단 말이죠. 어휴, 힘들었다. 영 점 얻긴 또 처음이네. 진짜 웃긴다, 영 점. 누구를 얻었을까요? 아, 고양이 발키리, 천계에서 강림한 전쟁의 여신이다. 한꺼번에 적을 공격 가능하다. 이거 준다 그랬었는데 그게 인도였구나. 진짜 인도가 중간 보스 맞았네요. 엄청 센 애 같아요. 팀 편성 한번 들어가 볼까요? 캐릭터 편성에서 박스? 박스 괜찮아. 얘, 얘 빼자, 얘. 얘 너무 그... <gasps> 이천 원? 엄청 비싼데? 범위 공격 이천 원. 일단 중요한 거는 또 레어 뽑기에 이제 드디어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초파괴 대제 드래곤 엠퍼러스. 다 용 시리즈들이 나온다는 것 같습니다. 자, 십 회 연속 뽑기를 해볼 건데 과연 울슈레가 나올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빰. 헉, 처음부터 울슈레가 나왔어요. 용병기 라이덴. 오, 대박. 어떻게 처음부터 나올 수가 있지? 너무 신나는데? 아, 그렇지 뭐. 해적 괜찮아요. 하나 정도는 뭐. <laughs> 하나가 뭐야. 한 다섯 개는 나오겠죠. 아, 보살. 얘도 하나 있는 애죠, 보살. 경험치로 바꿔줄게요. 우와, 경험치 되게 많이 줘요. 사십만. 얘 처음 얻는 애인가? 슈퍼 레어. 고양이 일진. <laughs> 애도 한번 데리고 다녀도 좋을 것 같다. 범위 공격이래요. <gasps> 어, 잠깐만. 아까 나온 애 아니야? 아, 뭐 기왕이면 나올 거면 좀 새로운 애가 나오지. 똑같은 애가 나왔어. 어머, 귀여워. 슈퍼 레어. 이번, 이번에 되게 잘 나왔네요, 지금. 슈퍼 레어에다가 ultra super rare에다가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gasps> Ultra super rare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 세 번째, 세 번째. 페룡 디오라무스. 엄청난데? 얘는 나왔던 애가 아니네, 얘도. 오, 새로운 캐릭터였어요. 고양이 로커. 엑스피로 바꾸기. 넌 누구냐? 고양이 도두. 레어긴 해도 또 새로운 레어 친구들도 많이 나왔네요. 와, 진짜 엄청나다, 엄청나. 이번에 수확이 오, 이렇게까지 잘 뽑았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울슈레가 세 번이 나왔지만 똑같은 애가 한 번 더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대신에 그 울슈레를 레벨업을 하면 어, 그 저장고에 넣어놨잖아요. 그 플러스 일 시켜줄 수 있어서 그건 또 그거대로 좋아요. 경험치로 바꿔도 되고 울슈레는 경험치를 얼마나 많이 줄 거야. <laughs> 그쵸? 천사를 가끔씩 잠깐 멈춘다. 천사가 나올 때 괜찮은 애네요, 얘는. 일지는 떠있는 적을 가끔 잠깐씩 멈춘다. 떠, 떠있는 적.
용병기 라이드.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적을 공격한다. 빨간 적을 반드시 날려버린다. 얘는 꼭 데리고 다녀야겠다. 얘는, 얘도 압도적인 파괴력이고 천사를 날려버려 이동을 느리게 한다. 와, 이 캐릭터 편성이 이제 문제다. 발키리 바로 미안하다. 야, 너를 데리고 다니기에는 우리의 울슈레들이 많아졌단다. <gasps> 오, 엄청 비싸요. 세상에. 이걸 부를 수 있, 부르라고 해놓은 거야, 이걸? <laughs> 그래, 삼천이백팔십 원까지는 어찌저찌 부를 수 있다 쳐도 사천사백 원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사천사백 원? 일진 천 원. 창가의 소녀 고양이는 좀 싸네요. 오백오십 원. 일진으로 부르고, 저 얘 그냥 그랬거든요. 코타치양. 요렇게 바꾸고, 일진 이렇게 바꾸고. 이야, 사천사백 원을 데리고 다녀야 하냐 마냐 지금 진짜 고민입니다. 사천사백 원. 만렙 찍어야 부를 수 있는 애거든요. 만렙? 너무한데? <laughs> 너무한데? 자, 아이템 샵에 가서요. 아니네. 여기 뽑기에 들어가서 여기서 X를 누르면 저장고가 있어요. 이 친구를 쓰기를 누르면 이제 여기서 캐릭터 파워업이 되는데 플러스 일로 파워업이 됩니다. 갖고 있다가 나중에 쓰면 안 되니까 해주고. 와, 너무 비싸져가지고 지금 좀 충격이에요. 충격. 카파마인을, 아, 돈이 조금 모자라네, 경험치. 그래도 일단은 열심히 해봐야겠죠. 자, 우리 새로운 친구들 한번 어떤 능력들이 있는지 만나보러 갈게요. 네팔! 네팔, 네팔. 근데 또 일찍 꺼, 일찍 끝날 수도 있어요. 오, 스피드업을 하고 있는 건데 이 정도 속도라고요? 두둥, 두둥. 고릴라 아저씨. 아직은 하얀색 노멀 적들만 나오고 있고요. 그래도 고릴라 아저씨는 좀 세요. 셉니다, 세. 일진 불러보자, 일진. 삼천이백팔십 원 부르려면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 그 사이에 우리가 죽어가고 있으니까 또 누군가 불러줘야겠군.
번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 가파마인 조금만 기다려. 어, 뭐야, 아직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였어? 대박. <laughs> 아, 아까워. 안 돼. 안 돼. 다 죽었어. 아, 간신히 부르고, 간신히 불렀는데 초 엄청나게 세다 그랬는데 엄청나게 세다고. 내가 가파마인을 참으면서까지 불렀는데 엄청나게 센데 왜 엄청나게 센 공격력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까? 오, 진짜 세다. 저 초록색 하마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앤데 금방 무찔렀어요. 오, 약간 양팔에서 빔이 나가면서 세 개, 세 군데에서 공, 빔이 나가는 건가 보네. 오, 예. 저 진짜 아까 저 영 점도 처음 봤어요. 영 점. <laughs> 스코어 삼천칠백육십구 점. 고양이 퐁을 획득했습니다. 조건은 뽑기 삼십 번 돌리기였대요. 고양이 퐁이라고요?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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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귀엽다. 플라스틱제 뽑기 머신에 들어간 탱크 고양이. 캡슐에 들어가 있어 탱크 고양이보다도 조금 튼튼하다. 방어력 캐릭터인가 봐요. 뽑기를 하면 얻을 수 있는 애라서 뽑기 머신처럼 생겼어요. <laughs> 귀여워. 어, 잠깐. 가파마인을 아, 조금 또 모자라네. 이천 점 정도? 오케이. 이천 점 모으고 말리라. 태국으로 가보겠습니다. 태국. 아, 이제 통조림 모아가지고 저거 해야 돼요. 뭐지? speed up 아이템 사야 돼요. speed up 아이템. <laughs> Speed up을 필요해. Speed up. 어휴, 처음부터 초록색 멍뭉이가 나와주고 안 되는데, 초록색 멍뭉이는 닌자 가지고 못 무찌르는데, 표류 고양이라도 불러야 되는데 닌자 조금만 버텨줘. 불렀고, 멍뭉이, 초록색 멍뭉이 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나요? 곰탱이도 나오고요. 난리가 났네요. 큰일 났네요. 뭐 저 검정색 멍뭉이는 뭐야? 악마야 쟤는? 악마까지 나왔나? 표류 고양이 역시 십 레벨 찍어준 이 친구들이 진짜 훨씬 세요. 체력도 더 세고 공격력도 세서 슈퍼 레어 정도만 돼도 울슈레 아직 못 불렀는데도 버텨주잖아요. 오케이, 불렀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용 부를 수 있어요. 용. 용, 용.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용.
한 번 더. 오케이. 삼천오백까지 했는데 부셔질려나 성이 설마? 그 사이에? <laughs> 그건, 그건 어쩔 수 없지. 이미 부셔지는 것까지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지. 아쉽지만 부셔져 버렸고요. 파워업으로 가서 가파마인을 십 레벨로 만들었습니다. 예! 오예, 오예. 자, 캄보디아까지 하면 미션 완성이었거든요. 캄보디아까지 오늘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peed up 아이템이 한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개밖에 안 남았어요. 따단 따단. 어우, 캄보디아 저 앙코르와트 사원 유적에 있는 거에 초록색 에일리언 표시 있는 거 조금 무섭게 생겼다. <laughs> 초록 피 흘리는 것 같잖아요. 초록 피. 어우, 캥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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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거루 세요. 어머나, 예쁘다. 색깔 칠해줬어. 오, 머리 색깔이 약간 파란색이네요. 파란색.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멋진데. 오, 깜짝이야. 어머나, 쟤네는 또 뭐니. <laughs> 초록색 하마랑 초록색 나방이 나왔어요. 나도 부를 때다. 어머, 죽어버렸어. 나방 너무 센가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야, 용 부르려다가 우리 성 다 부셔질 뻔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래서 참 진짜 양날의 검이야, 양날의 검. 센 애를 부르면 좋긴 한데 그 센 애를 부르기 위해선 돈이 많이 필요하고 그 돈을 모으려고 하다 보면은 다른 애들한테 이게 다른 애들 부르지도 못하고. 오, 나방이 엄청 세네요. 저 초록 나방. 아, 뭐야. 돈이 많았는데 뒤에 애들 불렀어야 되는데 참 좀. 아니야, 안 돼. 안 돼. 오, 너무 세다, 저 나방. 오, 다행히 누가 좀 멈춰줬어요. 그 떠있는 적 가끔 멈추게 한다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아, 결국 부셔져 버렸네? 아, 어렵다. 아까 그 용 부르려고만 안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좀 팀 구성을 어찌저찌 달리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말입니다. 아니면 경험치를 좀 많이 얻어가지고 누구를 확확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나. 아, 저렇게 금방 무찌를 수 있는데. 어, 너무 억울해. 너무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이렇게 금방 무찌를 수 있는데 이걸 못 무찔러 갖고.
항상 좀 아쉬워요. 그 마지막에 청소김이 조금만 더 버텼으면은 될 수 있었는데 어쩔 수 없지. 자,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캄보디아 클리어 했고, 호주를 클리어하면 또 레어 티켓을 열 장이나 준다고요? 대박. 이제 친구들 좀 많이 뽑아서 센 애들 데리고 해야지 깰 수 있어서 그런가 봐요. 자, 미래편 호주 클리어 하는 거는요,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